오늘도 병원 가는 날은 이렇게 하늘이 예쁘죠? 어제까지 비가 엄청 왔는데 또 병원 가는 날은 이렇게 하늘이 예쁘네요. 날씨 좋다. 지금은 병원에 가고 있습니다. 역시 서울을 진입하니까 차가 겁나게 많네요. 벌써 저 퇴원한 지 3개월 됐어요. 퇴원하고 일주일 있다가 외래 가고 그리고 3달이 지나서 지금 또 CT를 찍으러 병원에 가고 있다는 사실이 굉장히 소름 돋지 않습니까? 시간 겁나게 빨리 가네요. 암튼 오늘은 CT를 찍고 피검사를 하고 그리고 다음 주 금요일 날 결과를 봅니다. 괜찮겠지? 나 이번에 되게 열심히 운동했는데 몰라. 암튼 수술 후 첫 외래 가는 날, CT 찍는 날 갔다 올게요, 여러분. 안녕.
투명한 액체의 요오드 성분으로 의심병.
오늘은 병원 가는 날입니다. 결과를 들으러 갈 거고요. SRT를 타고 갈 겁니다. 왜냐면 너무 멀어요, 대구에서는. 그래서 간편하게 SRT를 타고 병원 갔다 올게요, 여러분. 안녕. 병원에 다녀왔습니다. 아주 참담한 결과를 가지고 왔어요. <laughs> 다시 생각해도 좀 얼탱이가 없네요, 이 결과가.
일단은 뭐 아직 뭐 수술을 또 하거나 항암을 하거나 그거에 대해서 나오진 않았는데 피 수치가 300 몇까지 다시 뛰었어요. 제가 수술하기 전에 300 몇이었거든요. 거의 그만큼 뛰었습니다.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왜냐면 CT상으로는 깨끗하대요. 아직 보이는 게 없는데 피 수치가 이렇게 올랐다는 것은 아무래도 그 친구들이 일을 하고 있는 것 같다. 우리 암새끼들이 일을 하고 있는 것 같기 때문에 일단 PET-CT를 한 번 더 찍어보고 그리고 나서 추후에 다시 이야기를 하자고 하시더라고요. 선생님은 이제 호르몬 치료도 별 반응이 없고 그러니까 항암 치료를 해보면 어떻겠냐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 항암 치료도 약이 없어. 그래서 일단은 PET-CT를 보고 얘기를 하재요. 심지어 오늘 제 이 판독 결과를 가지고 회의를 하셨대요. <laughs> 얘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? 근데 다들 일단 PET-CT를 찍어봐야 될 것 같다. 제가 뭐 면역 항암제, 표적 항암제 뭐 쓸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지금은 보류 상태입니다. 그래서 12월 9일 날 PET-CT 찍으러 가요. PET-CT를 찍고 12월 17일 날 결과를 들으러 가는데 그때 아마 향후 치료 계획이나 향후에 어떻게 될지 이야기해 주실 것 같아요. 처음에는 항암을 한 90% 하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집에 와서 좀 생각해 보니까 한 50대 50인 것 같아요. 왜냐면 약이 막 뚜렷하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또 다른 방법을 또 찾아주시지 않을까라는 행복 회로를 돌리면서 대구에 오는 SRT에서 <laughs> 그렇게 행복 회로를 돌리면서 왔는데 암튼 모르겠어요. 제 결론은 선생님도 모르고 나도 모르고 그 누구도 모르는 나의 암 이야기. <laughs> 12월 17일 날 다시 또 다른 결과를 들고 오겠죠? 아, 모르겠어요. 그냥 잠깐 염증 때문에 튄 거였으면 좋겠는데 피수치가 그런 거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몸 상태 저 지금 되게 좋거든요. 등산도 막 하고 운동도 되게 열심히 하고 밥도 되게 잘 챙겨 먹고 좋은 것도 먹고 살도 열심히 뺐고 그거랑 관계없나 봐요 이제 또. <laughs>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래서 오늘 병원에서는 별다른 말은 없었고 피 수치가 많이 올랐는데 CT는 깨끗하다. 그래서 더 모르겠고 <laughs> 아마 CT에 보이지 않는 친구들이 퍼져 있을 가능성이 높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PET-CT를 찍어보고 피검사를 한 번 더 해보고 그리고 나서 다시 이야기하자. 그것이 오늘의 결과입니다.
그래서 아무튼 또 12월 9일까지 생명 연장은 명 받긴 했는데 찜찜하고 그렇네요. 저는 또 12월 9일까지 저 잘 챙겨 먹고 등산 열심히 하고 몸 관리하면서 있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렇게 오늘 병원에 다녀왔습니다, 여러분. 정말 좋은 소식이었으면 참 좋았겠지만 쉽지 않네요, 이 암이. 글적글적. 다음에 만나요. 제가 라이브로 돌아올게요.